그녀는 그 뒤공중 돌기 이후 완전히 충격에 빠졌어요. 방금 본 걸 믿을 수 없을 만큼 멍해 있었죠. 심지어 놀라움도 숨기지 못했어요. 눈은 커지고 믿기지 않음과 감탄이 섞여 있었죠. 경기 중에 이 파이터는 상대를 조롱했어요. 그는 춤추고 웃고 심지어 상대를 세게 때리기까지 했어요. 상대의 더러운 행동에 화가 나서 그랬던 거예요. 그는 단순히 이기려고 싸운 게 아니라 교훈을 주려고 싸웠어요. 그건 옥타곤에 들어서기 훨씬 전부터 시작됐어요. 종합격투기를 뒤흔든 그 따귀 한 방으로. 경기 전 대면에서 러시아 파이터 이마다에프는 선을 넘었어요. 그는 미셸 페레이라의 얼굴을 손바닥으로 때리며 그의 쇼맨십을 조롱했죠. 하지만 늘 엔터테이너인 페레이라는 화를 내지 않았어요. 데몰리도르크로 알려진 미셸 페레이라는 엠엠에이에서 가장 예측 불가능한 파이터 중 한 명이에요. 혼돈의 달인인 그는 경기 중에도 춤추고 뒤집고 도발하며 모든 시합을 쇼로 만들어버려요. 하지만 그 화려한 경기력 뒤엔 무시무시한 힘과 세계급 운동 능력을 가진 위험한 파이터가 숨어 있어요. 그의 상대 제림 이마다에프는 한때 러시아에 떠오르는 스타로 불렸어요. 폭발적이고 자신감 넘치며 한 방으로 경기를 끝낼 수 있는 힘을 지녔죠. 두 파이터 모두 최근 패배로 명성이 흔들려서 명예를 되찾고 싶어 했어요. 그렇게 개인적이고 감정적이며 광란의 재대결 무대가 준비됐어요. 종이 울리자마자 페레이라는 중앙을 차지했어요. 그의 움직임은 유연하고 독특했어요. 마치 이성을 벗어난 춤을 추는 사람 같았죠. 그는 flying knee kick, 회전 발차기, 예측 불가능한 공격으로 이마다에프를 혼란스럽게 했어요. 라운드마다 그의 자신감은 커졌고 미소 짓고 중간에도 말을 걸며 상대를 도발했어요. 그는 번개처럼 빠른 공격을 퍼부었고 상대는 그대로 멍해졌죠. 한 방 한 방이 망치처럼 꽂히며 상대를 뒤로 밀어냈어요. 그의 펀치 대부분은 러시아 파이터의 턱과 얼굴에 정확히 꽂혔어요. 관중들은 그 엄청난 힘과 정확도에 놀라며 함성을 질렀어요. 이마다에프는 분노에 차서 강한 연속 공격을 던졌지만 대부분 헛손질이었죠. 페레이라의 타이밍과 정확도, 리듬은 완벽했어요. 그날 그는 손댈 수 없는 존재였어요. 이 라운드 중반쯤엔 긴장이 굴욕으로 바뀌었어요. 페레이라는 일부러 과장된 동작으로 상대의 공격을 피하며 놀리기 시작했죠. 정확한 반격을 넣으며 누가 경기를 지배하는지 분명히 보여줬어요. 그가 타격을 맞출 때마다 관중은 환호했고 해설자들조차 믿기 힘들어했어요. 하지만 페레이라는 단순히 재미를 주려고 나온 게 아니었어요. 그는 복수를 원했죠. 마지막 라운드 삼십 초를 남기고 그는 갑자기 움직이며 강력한 takedown을 성공시켰어요. 이마다에프는 매트에 내리꽂혔죠. 페레이라는 부드럽게 등을 잡고 턱 아래 팔을 넣어 조르기 시작했어요. 이마다에프는 버텼지만 도망칠 길은 없었어요. 경기 종료 직전 결국 탭을 쳤죠. 미셸 페레이라는 일어서서 포효했어요. 그의 복수는 완벽했어요. 그 따귀는 말이 아닌 완전한 지배로 답해졌어요. 세 라운드의 완벽한 경기, 마지막은 완벽한 서브미션으로 끝났죠. 그 경기력으로 페레이라는 명예를 되찾았을 뿐 아니라 오만 달러 상금과 전 세계 팬들의 존경을 받았어요.